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다이어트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겨울잠을 자면서 관리를 좀 소홀히 했더니 다시 이제 살이 붙고 있어가지고 마음을 다잡고 다이어트에 한번 돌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마켓컬리에서 장을 좀 봐봤거든요. 구효민의 마켓컬리 최애템 하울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 처음 먹어보는 것도 있고 제가 세네 번씩 진짜 계속 시켜먹는 제품들이 있는데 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같이 한번 요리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요 그릭 요거트입니다. 요즘이라는 브랜드의 그릭 요거트고요. 굉장히 조그만 사이즈를 샀는데요. 제가 사실 그릭 요거트를 그렇게 막 즐겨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가끔씩 뭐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생각이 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것저것 다른 그릭 요거트도 되게 많이 먹어봤었는데 결국에는 얘로 돌아오더라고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꾸덕하고 신맛이 적은 그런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냉동 과일, 냉동 체리나 냉동 블루베리나 이런 거 넣고 그래놀라나 아몬드 아니면은 오트밀, 간단하게 먹기 좋은 그런 요거트. 근데 살짝 가격이 있어가지고 자주 먹진 못하는데 <laughs> 비싸더라도 결국엔 얘로 돌아온다. 그리고 요거는 해초 비빔밥이거든요. 그래서 비빔밥용 해초 샐러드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게 말린 해초들이랑 비빔장이 들어가 있어요. 밥이나 뭐 누들면 같은데 비벼먹기 좋은 그런 제품인데 얘가 가격도 엄청 저렴하거든요. 보시면 뭐 미역, 다시마, 미역줄기, 세모가사리 뭐 이렇게 들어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막 꼬시래기나 다시마 같은 그런 해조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런 식감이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얘도 지금 한 세네 번 정도 시켜 먹었는데 입맛 없을 때 그냥 슥슥 비벼 먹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제 해초는 그렇다 쳐도 안에 있는 비빔장은 굉장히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정말 조금만 넣거나 아니면은 뭐 알룰로스나 좀 저당 고추장 이런 걸로 양념장을 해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다는 점. 진짜 얘 너무 강추, 너무 간편하고 맛있어. 그리고 얘는 채담카레 라는 카레인데요. 이거 채소로만 돼 있어가지고 비건 카레 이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를 주로 전 데워가지고 그냥 뭐 두부면에 비벼 먹기도 하고 버섯을 되게 종류별로 구워가지고 같이 곁들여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계란 하나 이렇게 후라이 해가지고 진짜 침 고이네. 건강한 그런 카레라서 이 아이도 정말 정말 즐겨 먹고 있습니다. 밍밍하지 않고 적당히 자극적이면서 적당히 맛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오트밀입니다. 얘는 플라워반의 점보 오트를 샀는데 오트밀이 귀리를 이렇게 이렇게 압착해서 만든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거 그냥 먹으면 진짜 도화지 씹는 느낌이거든요. 두꺼운 한지 그런 맛인데 제 입맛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맛이라 가지고 뭐 요거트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요. 그리고 오트밀을 정말 맛있게 먹는 법은 죽처럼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은근히 뭐 참치, 김치 이런 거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물에 조금 불려서 뭐 참치, 김가루 좀 넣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는다던가 아니면 그냥 간장이랑 계란 이렇게 풀어가지고 간편하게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오버나이트 오트밀 해먹어도 맛있습니다. 굉장히 식이섬유가 풍부한 제품이기 때문에요. 가끔씩 간편하게 먹기 좋다. 그리고 이거는 샤인마토인데요. <laughs> 제가 사실 방울토마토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차라리 큰 토마토를 먹었어 먹었지 방울토마토를 생으로 먹으면 살짝 뭔가 속이 더부룩한 맛이라 해야 되나? 방울토마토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한참 막 스테비아 엄청 유행하고 스테비아 망고 뭐 뭐시기 뭐시기 나올 때 이 스테비아 토마토가 나왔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진짜. 진짜 토마토에 설탕 가득 뿌린 맛. 그래서 얘는 그냥 밥 먹을 때마다 후식으로 한 다섯 알, 여섯 알 정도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다만 얘도 가격이 좀 비싸고 항상 살 때마다 유통기한이 좀 짧은 것 같더라고요. 얘도 지금 유통기한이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는데 빨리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유러피안 샐러드인데요. 사실 양상추 그냥 한 통 사가지고 겁나 손질해놓고 끼니마다 막 퍼먹는 게 제일 가성비 좋긴 하지만 얘는 좀 채소를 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분들도 힘들어 하시려나? 저는 채소를 그냥 잘 먹는 편인데 제가 먹기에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부드럽고 좀 쓴맛이 덜 나는 채소들이 있더라고요. 뭐 butterhead lettuce, 카이피라, 이자트릭스, 뭐 세-, 스텔릭스? 이 butterhead lettuce가 제일 뭔가 채소 맛이 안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질도 돼 있고 좀 부드러운 이파리 느낌이기 때문에 편하게 먹기 쉬운 그런 채소 믹스입니다. 채소를 뭐 샐러드 할 때도 많이 먹지만 밥 먹을 때 쌈 싸 먹는 걸 좋아해서 얘 쌈도 싸 먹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얘는 콩으로 라구 소스인데요. 얘는 라구 소스라서 좀 통밀 파스타나 두부면 비벼 먹기 좋은 소스인데요. 얘도 비건 제품이라 가지고 라구 소스에 그런 고기 있잖아요. 아니, 엄청 씹히는 고기. 그게 콩고기로 되어 있거든요. 아, 뭐야, 콩이네. 이런 느낌 없이 진짜 고기의 식감이 살아있는 그런 소스입니다. 자극적이고 맛있어요. <laughs> 얘도 한 세네 번 정도 계속 시켜 먹고 있는데 그냥 통밀빵 같은데 계란 얹어가지고 피자빵 느낌으로 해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소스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소스류인데요. 이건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얘가 이름이 레오나르디 화이트 발사믹 글레이즈라는 소스인데 제가 항상 식단이나 뭐 다이어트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때 샐러드에 뿌려 먹던 소스입니다. 얘가 어떤 맛이냐면 진짜 엄청 자극적이고 달콤하고 엄청 상큼하고 그냥 입천장 다 까지는 그런 <laughs> 맛이거든요. 제 기준 샐러드를 가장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원탑 드레싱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보면은 포도 베이스의 그런 소스거든요. 한마디로 청포도 완전 자극적인 맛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새로 한번 사본 건데 폰타나의 그릭 요거트 드레싱이거든요. 얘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게 그렇게 그렇게 너무너무 맛있다면서 아주 입소문이 자자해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제가 먹어보고 영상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컬리플라워 다이스입니다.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컬리플라워라는 완전 찹해서 냉동을 시켜놓은 제품이거든요. 식감은 완전 그냥 밥 아니고요. 브로콜리 기둥 그런 식감인데, 그래서 얘는 조리를 할 때 계란이랑 같이 볶으면은 조금 더 꼬들꼬들하고 그나마 좀 밥 식감이 나는, 그 밥에 섞어 먹는 밥이랑 있잖아요. 뿌려가지고 볶아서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거나 아까 보여드린 카레랑 같이 먹거나 밥보다 좀 속이 편하고 탄수화물 좀 줄이고 싶다 할 때 먹으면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버섯 모듬인데요. 제가 좀 식단 관리를 할 때 버섯을 생각보다 엄청 많이 먹거든요. 버섯을 구워 먹거나 볶아 먹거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거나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이렇게 모듬 버섯을 샀습니다. 그리고 제 다이어트에서 빠질 수 없는 청양고추. 이거는 배추인데요. 배추도 사실 쌈 싸먹는 걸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트위터 레시피로 자취생 레시피에서 배추찜? 이런 걸 봤어요. 근데 그냥 배추에 물이랑 요 산드레 갓소 육수 요거를 조금 넣고 그 안에 뭐 이것저것 채소 다 때려 넣어서 먹으면은 너무너무 맛있다고, 너무 개꿀 레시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먹어보려고 배추를 샀고요. 근데 대신 거기다가 이제 고기 샤브를 하거나 죽을 만들거나 칼국수를 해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의 마켓컬리 하울과 다이어트 입문편 가볍게 식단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이 콘텐츠가 괜찮으시다면 다음에는 로켓프레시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